이게 물질 교환하고 에너지 교환의 여부에 따라서 크게 열린계, 닫힌계, 고립계 이렇게 구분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열린계는 물질 교환도 일어나고 에너지 교환도 일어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권, 지권, 지권, 수권, 수권, 생물권 이렇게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네 개의 권역은 물질 교환하고 에너지 교환이 다 일어나니까 무슨 계예요? 열린계예요. 그런데 닫힌 계는 물질 교환은 없지만 에너지 교환이 일어나면은 닫힌 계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외권과 지구의 물질 교환은 없어요. 하지만 뭐는 있어요? 에너지 교환은 있어요. 그래서 직, 외권하고 누구는 지구하고는 무슨 관계다? 닫힌 계 관계예요. 고립계는 물질 교환도 없고 에너지 교환도 없어요. 네, 그래서 지구 내부 권역은 열린 계에 해당이 되지만 외권과 지구 시스템 사이는 닫힌 계에 해당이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